캠핑 필수템 모음. 캠핑 필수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Naturehike에서 나온 야외 접이식 흔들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앉아보니까 진짜 160도 각도가 너무 편하네. 통기성도 좋고 방습 기능까지 있어서 여름에 캠핑할 때 완전 필수템이야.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성도 good. 간편하게 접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 여행에 딱이야. 자연 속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는 이 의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BLACKDOG에서 나온 초경량 캠핑 테이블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게 얼마나 가벼운지 손쉽게 조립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피크닉에 완전 딱이야. 원형 디자인이라 친구들과 함께 둘러앉기에도 좋고 작은 공간에서도 활용 가능해. 재질도 튼튼하고 화학물질 걱정 없어서 마음 편히 쓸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캠퍼들에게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필수품인 냄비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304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짱짱하네. 하이킹이나 피크닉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밥솥이라니 진짜 유용해. 걸이식 디자인 덕분에 수납도 편리하고 화학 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어 완전 안심. 캠핑 가기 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